강원농협 영업본부장입니다.
아, 예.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짐? 야, 짐 가자.
음료수 다 거기서 키워줍니다. 이거.
요새 농가 준 사람은 을입니다, 을.
글쎄. 아, 그래. 1사1촌 관심이 많아요. 수출은행께서 여기
요 옆에 어디 마을에 예.
옆에 무슨 마을이더라? 옆에
수출은행 자매결연 마을이 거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다행히 여기도 촌이더라고요. 제가 11사단 여기 근무했거든요. 73년에서 76년 한
바로 옆으로 오후 작업을
아, 또 1시부터 식사하시고 또 하시죠.
네, 그러시고 또 이제 1시부터 해 먹고 장아찌 먹고 그다음에 또 뭐 해야지?
아,
죽.
어? 죽도 내먹고. 선배 잘하시잖아. 이거 작년에 다 드셨거든.
이따가 우리 직원
엄청 해먹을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르신
내빈 소개와 그다음에 인사 말씀, 환영사, 건배제 이렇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농협에서 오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에 취임하신 저희 금융지주의 김용환 회장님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금융지주의 이경섭 부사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고 있는 여종균 홍보부장이십니다. 강원도가 고향이신 재무관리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홍천군지부장을 역임하셨고 현재 강원지역본부장이신 조완규 본부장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관내 군지부장님이신 허병희 지부장이십니다. 이곳이 그 홍천 동면입니다. 홍천 동면 허남영 조합장이십니다. 홍천 인근 조합장님 한 분 더 오셨습니다. 이성호 내면 조합장이십니다. 그다음에 그 전임 동면 조합장이십니다. 이성기 전 조합장이십니다. 그다음에 이 관내 홍천 동면의 장동학 면장님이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마을에서 이렇게 같이 고생 많이 해주시고 항상 준비해 주시는 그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2년 임기를 마치시고 올해 다시 재임 되신 고만순 이장님이십니다. 앞에 계십니다. 그다음에 올해 새로 취임하신 분이십니다. 새마을 지도자님이십니다. 신동길 지도자님.
지도자님 빨리 인사.
소개. 아까 저희들이 못 얘기하는데 역시 지도자님께서 좀 성이 안 차셔가지고 저희 직원들을 많이 이렇게 훈련을 시켜주셨는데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도자님. 계속하겠습니다. 다음은 부회장님이신데 오늘 다리가 불편하신데 계시는군요. 예. 이선민 부회장이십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마지막으로 마을의 청장년 회장이신 차평환 회장님이십니까? 네, 네. 네, 다음은 저희들이 작년에는 무상 그래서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이장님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얼마 안 됩니다.
네, 그 이장원 지역본부장부터 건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큰 박수로 한번 어르신들께서 쳐드리겠습니다.